고객 생애 가치를 높이라는 겁니다. 엘티브이는 뭐 어려운 게 아니에요. Lifetime, 어, lifetime value입니다. Lifetime value. 한 명의 고객에게 벌 수 있는 총 매출 마이너스 총 비용이다. 그러니까 고객이 우리 회사한테 어? 얼마의 돈을 쓰냐 이겁니다. 거기에서 뭘 빼는 거예요? 그 고객을 우리 회사로 데려오는데 들어간 마케팅 비용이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뭐 각종 비용이 있겠죠? 그걸 빼는 겁니다. 뭐 어려운 게 아닙니다. 음. 예를 들어서 고객이 우리한테 백만 원을 썼어요. 백만 원을 썼어요. 근데 우리가 그 고객을 데려오는 데 있어서 십만 원을 썼어. 그럼 그 고객 생애 가치는 얼마예요? 구십만 원이에요. 물론 이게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오 년 또 고객이 우리를 재구매를 해주면 고객 생애 가치는 올라가겠죠? 그 얘기입니다. 뭐 어려운 거 아닙니다. 그 고객이 우리 회사한테 얼마의 돈을 쓰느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고객 생애 가치를 어떻게 높이냐? 어떻게 하면 고객이 더 많은 돈을 쓰게 하고 우리한테 재구매를 만들 수 있을까요? 재구매를 만들거나 더, 더 많은 돈을 쓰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고객 생애 가치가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거 어떻게 하냐? 첫 번째는 가격 인상이죠. 가격을 인상시키면 천 원에 팔던 걸 이천 원에 팔면 어때요? 고객이 천 원 쓸 거 이천 원 쓰게 되는 거죠. 그럼 고객 생애 가치는 올라가는 겁니다. 고객이 우리한테 더 많은 돈을 쓰는 거니까. 그 가격 인상이에요. 가장 쉬운 방법이. 근데 여러분, 가격 인상해가지고 어, 그렇게 돈을 쉽게 벌 수 있다면 누가 사업 안 하겠습니까? 가격이 어느 정도 올라가게 되면 어떻게, 소비자들은 어떻게 느껴요? 그 임계점이 있죠. 어느 정도 임계점을 넘어가게 되면 소비자가 비싸다고 생각을 해서 오히려 어떻게 된다? 구매가 줄어들죠. 맞죠? 그럼 매출이 떨어지는 시기가 발생을 하게 되는 거예요. 맞나요? 그래서 가격 인상이라는 게 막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소비자의, 소비자 저항선이 있어요. 소비자 저항선을 건드리지 않는 선에서 천천히 올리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맞죠? 그리고 가격 인상을 그냥 하면 돼, 안 돼? 아무것도 변한 거 없이 그냥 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소비자들이 납득하기 힘들겠죠. 가격을 인상할 때는 반드시 소비자들이 납득할 만한 이유를 같이 제시를 해줘야 됩니다. 정당한 이유를 밝혀야 돼요. 뭐 비용, 어, 뭐 원자재 값이 올랐다거나 이번 하이퍼 인플레이션 얼마나 심했습니까? 뭐 그런 걸 이유로 제시하든가. 그런 외부적인 요인 말고도 또 뭐예요? 우리가 가치를 더 더했다거나 용량을 늘렸다거나 아, 소비자가 납득할 수 있는 이유가 반드시 있어야지만이 소비자가 그 가격을 합리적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래서 구매를 포기하는 일이 벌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물론 구매를 포기하는 사람도 있겠죠. 그러나 대부분은 이 합리적인 이유가 있으면, 정당한 이유가 있으면 계속 구매를 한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가격을 인상하고 싶어요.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그냥 팔던 거를 그냥 가격을 인상하라는 게 아니라 가치를 어떻게 해서든 더해줘야 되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오천 원에 팔고 있었어요. 근데 이거를 육천 원에 팔고 싶어. 뭐 천 원 정도야 그냥 해도 되겠지만 만약에 오천 원에 팔던 거를 막 팔천 원 이런 식으로 올린다고 해봐요. 그럼 어떻게 되는 겁니까? 소비자들이 그거 납득해요, 못해요? 당연히 못하겠죠? 그렇죠? 그럼 어떻게 해줘야 돼요? 여러분들은 가치를 더 더해줘야 돼요. 가격은 삼천 원을 올린다 할지라도 여러분들은 반드시 천 원, 이천 원의 가치를 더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이해되셨습니까? 반드시 변화를 줘야 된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뭐 용량을 올리거나 고급화를 시키거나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뭐 그런 것들은 이제 차차 알게 되실 거예요. 자, 그리고 엘티브이를 높이는 두 번째 방법, 바로 upselling입니다. Upselling이라는 게 뭐 어려운 말이 아니라 이 상품 구성을 통해서 고객들에게 더 많은 돈을 가져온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예를 들어 볼까요? 우리가 햄버거집을 가면은 보통 햄버거가 사천오백 원 정도 하죠. 뭐 비싼 거는 뭐 육천 원 이렇게도 가는데, 어, 햄버거집에 가면 사천오백 원이에요. 저도 아, 오늘은 햄버거만 먹어야겠다, 햄버거만 먹어야겠다 하고 햄버거집을 갑니다. 그런데 그 옆에 뭐가 있어요? 감자튀김하고 콜라를 팔죠. 어, 단품으로 시키면 어때요? 이천 원, 천오백 원 이 정도 할 겁니다. 그쵸? 근데 이거를 어떻게 해요? 세트로 구성해서 주는 거예요. 단품으로 하면 팔천 원인데 다 합해서. 근데 세트로 사면 얼마다? 육천팔백 원에 주겠다. 그럼 어떻게 해요? 그 순간 난 이거 사게 되는 거예요. 대부분 다 이렇습니다. 아니, 단품으로 사면 팔천 원인데 세트로 사면 육천팔백 원이잖아요. 근데 내가 이거 지금 세트로 안 사면 오히려 손해보는 느낌이 들죠. 쓰지도 않은 돈이지만 천이백 원을 오히려 손실을 본다, 손해를 본다고 느끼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하는 거예요? 그냥 사는 겁니다, 세트. 그러니까 내가 사천오백 원 쓰러 갔다가 육천팔백 원 주고 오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느껴? 손해를 봤다고 느껴? 아니죠. 오히려 합리적인 소비를 했다고 느끼게 됩니다. 싸게 샀네. 실제는 뭐예요? 돈 더 쓰고 왔는데. 그렇죠? 양복을 사러 갔습니다. 정장을. 뭐 오십만 원, 뭐 그렇게 비싼 거 아니죠. 오십만 원 샀어요. 자, 그랬더니 뭐예요? 넥타이를 추천하네요. 이제는 뭐야? 벨트도 추천하네요. 봤더니 칠만 원, 오만 원인데 고객님 이거 한 번에 사시면 제가 얼마에 드려요? 오십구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되죠. 그럼 나 뭐예요? 오십만 원만 쓰려고 했는데 결국에 나올 땐 얼마 쓴 거야? 오십구만 원을 쓰고 나오게 되죠. 됐나요? 돈을 더 쓰고 나오게 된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어떻게 느껴요? 합리적인 소비했네. 오히려 싸게 주고 샀네. 이렇게 느끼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판매를 할 때 이렇게 상품 구성을 해놔야 돼요. 제가 다른 데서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상품 구성을 해놔서 사람들이 세트를 살 수 있게끔 만들어줘야 되는 겁니다. 돈을 더 쓰게끔 만들어줘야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자, 그때 이런 멘트도 추가할 수 있다면 구매 전환율은 확실히 더 올라갑니다.
A를 선택한 대부분이 B를 함께 구매했습니다. 아까 이런 거죠. 양복을 산 고객님 대부분이 넥타이도 함께 샀습니다. 이런 멘트를 옆에다 딱 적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 아, 그렇구나. 대부분이 그렇게 행동을 하는구나. 대다수가 선택한 A 세트. 어? 대다수가 선택한 A 세트. 뭐 이런 식으로 많은 사람들이 이미 그렇게 선택을 했다라는 것까지 인지를 시켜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사람들은 군중 심리로 그냥 따라가게 되는 거예요. 아, 벌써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했구나. 그럼 내가 안 하면 나는, 나만 바보네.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했으면 그게 합리적인 거겠지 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냥 사게 되는 것이죠. 자, 그리고 ascension. Ascension. 이게 그냥 영어 단어니까 이렇게 어려워 보이지만 그냥 뭐라? 그냥 비싼 거 사라 이겁니다. 비싼 거 사라. 그러니까 일반 상품 사게 하지 말고 프리미엄 상품 배치해 놔라 이 뜻이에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거는 제품 하나만 배치해 놓지 마세요. 제품 하나만 배치해 놓지 말고 최소한 고객이 선택할 수 있는 가격대를 두 가지로 설정을 하셔야 됩니다. 일반 상품, 예를 들어서 내가 십만 원짜리 일반 상품을 팔아요. 그러면은 그거보다 더 비싼, 예를 들어서 막 삼십만 원, 사십만 원짜리 프리미엄 상품도 어떻게 해야 된다? 배치를 시켜놔야 된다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럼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는데 첫 번째 장점은 뭐냐면 프리미엄 상품 예를 들어서 사십만 원이고 일반 상품이 십만 원짜리예요. 그러면 어때요? 사람들이 느끼기에 십만 원짜리가 합리적인 가격으로 보여요? 아니면 비싸 보여요? 합리적인 가격으로 비춰지는 거예요. 왜? 사십만 원짜리랑 비교해 봤을 때는 십만 원짜리가 어때 보이는 거예요? 싸 보이는 거니까. 자, 그렇게 보이는 장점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이게 중요한 이유는 또 뭐냐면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의 일반 상품을 샀는데 고객들이 여러분들의 일반 상품을 샀는데 마음에 안 들어. 뭔가 마음에 안 들고 약간 효과가 없는 것 같다라고 느끼게 되면은 만약에 프리미엄 상품이 없는 경우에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고객들이 다 다른 브랜드로 떠나갈 겁니다. 근데 만약에 프리미엄 상품이 있어요. 그러면은 만약에 일반 상품에서 열 명이 마음에 안 들었다 할지라도 여기서 한 대여섯 명은 다른 브랜드로 떠나가겠지만 세네 명은 어디로 온다? 이 프리미엄 상품으로 이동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아, 일반 상품으로는 안 되는구나. 그럼 프리미엄 상품을 한번 사볼까? 프리미엄 상품은 더 비싸니까 아마 내 니즈를 더 충족시켜 줄 수 있겠지? 라고 생각을 하면서 여기로 넘어오게 되는 거예요. 그런 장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프리미엄 상품을 항상 배치를 해놔야 돼요. 왜? 계속 말씀드리지만 사람들은 싸다고 사는 게 아니에요. 물론 싸다고 사는 사람도 있지만 싼 물건만 사는 사람들도 있지만 많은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은 가격에 둔감해요. 누군가한테는 가격보다 중요한 게 있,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가격 신경 안 쓰고 내 니즈, 나의 욕구, 나의 목표를 이뤄줄 수 있다면 가격 따윈 중요하지 않은 사람들도 분명 있습니다. 그래서 백 명이 구매를 할 때 백 명 다 이거를 사는 게 아니라 그중 대여섯 명은 이 프리미엄 상품을 산다라는 것이죠. 만약에 프리미엄 상품이 없어 봐요.
그 돈을 더 벌 수 있는 기회를 놓치게 되는 것이죠. 이해되셨죠? 그래서 프리미엄 상품을 배치해야 됩니다. 자, 더 설명을 드리자면 여러분들 스타벅스 가면은 다양한 가격대의 커피가 있지 않습니까? 맞죠? 제일 싼 거는 얼마야? 삼천팔백 원. 제일 비싼 거는 뭐 오천구백 원 이렇게 갑니다. 맞죠? 대부분은 뭘 사요? 가운데 거. 이 아메리카노 사 먹죠? 사천오백 원짜리. 만약에 스타벅스에 커피가 사천오백 원짜리 아메리카노밖에 없다고 해보세요. 그러면은 모든 사람들은 사천오백 원짜리를 사 먹겠죠. 그쵸? 근데 커피에 사천오백 원을 쓰고 싶지 않은 사람들도 있어요. 야, 무슨 커피에 사천오백 원이 나왔어. 그런 사람들은 아예 스타벅스를 안 오겠죠. 그리고 커피값에 둔감한 사람들이 있어요. 커피를 너무 좋아해서 커피에 한 육천 원 쓰는 거는 전혀 문제가 안 되는 사람들도 있죠. 근데 만약에 이렇게 비싼 메뉴들이 없으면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사천오백 원밖에 못 쓰는 거예요. 맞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최소한 가격대를 두 개에서 세 개는 배치를 시켜줘야 돼요. 제가 무슨 말씀 드리는지 이해되시죠? 그래야 가격에 민감한 사람도 돈을 쓰게 하고 가격에 둔감한 사람도 돈을 쓰게 할 수 있는 겁니다. 어, 돈을 많이 쓸 수 있는 사람한테는 더 많은 돈을 받을 수 있고, 어, 저렴하게 사고 싶은 사람들한테는 싼 제품으로 그만큼의 돈을 받을 수 있는 것이죠. 근데 문제는 여러분들 처음부터 프리미엄 상품을 어, 추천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렇죠? 여러분들 뭐 상담을 받으러 갔거나 뭐 식당에 갔는데 처음부터 뭐야 제일 비싼 거 막 사라 그래요. 그러면 그거 믿음직해요? 아니면 사기꾼 같아요? 사기꾼 같죠? 이 새끼 이거 사기꾼이네. 어? 돈밖에 모르네. 이런 생각 들지 않겠습니까? 맞죠? 그래서 처음부터 프리미엄 상품을 추천하는 건 아니에요. 자, 이해되셨죠? 자, 그리고 네 번째, 재구매를 만드는 거죠. 어, 재구매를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뭐 알림 문자라든지 메일을 통해 가지고 재구매가 할 시기가 되면 어떻게 해주는 거예요? 메일을 보내주거나 알림을 보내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 고객은 까먹고 있죠, 보통. 계속 그걸 생각하고 있지는 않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의 메일이나 알림을 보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 맞다, 나 그거 살 때 됐지? 아, 맞다, 나 그거 이번에 사야 된다. 아, 그럼 다시 구매해야 되겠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뭐예요? 명분을 제공하는 거예요. 명분. 다시 올 수밖에 없는 명분을 제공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쉽게 얘기를, 쉽게 예를 들어서 이거예요. 내가 만약에 십만 원을 썼어. 그럼 만 원짜리 쿠폰을 주는 거예요. 오천 원이든 뭐 만 원이든 주는 겁니다. 이해되셨어요? 그러면은 오천 원이나 만 원을 받은 사람들은 그걸 나중에 어떻게 느껴요? 돈으로 느껴요. 그래서 이걸 안 쓰면 어떻게 되는 거야? 안 쓰면 오히려 손해라고 느끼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그거를 쓰기 위해서라도 어떻게 되는 거야? 우리 매장에 다시 오는 거예요.
고가 상품을 팔면 어떻게 돼? 내가 만약에 백만 원짜리 샀어. 그러면은 오만 원이나 십만 원짜리 쿠폰을 주는 거예요. 그렇게 액수가 커지면 어떻게 돼? 다시 올 가능성이 압도적으로 높아지죠. 그걸 써야 되니까. 여러분들 오만 원 상품짜리, 오만 원 상품권 있죠? 그거 안 쓸 수 있습니까? 써야 되는 거죠. 그래서 다시 오는 거예요. 맞죠? 또는 이제 생일 축하 쿠폰. 생일 축하 쿠폰으로 뭐 달랑 오백 원짜리 이런 거 보내주는 게 아니라 진짜 올 수밖에 없는 명분을 제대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오천 원짜리, 응? 만 원짜리 이런 걸 만들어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오천 원, 만 원 안 쓸 수 있어요? 천 원도 아까운데? 오는 겁니다. 또 이제 구독을 만드는 거죠. 어, 마지막 방법으로는 이제 구독을 만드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업종에 따라 다르지만 구독을 만들 수 있는 업종이라면 구독도 가능한 것이죠. 이 구독이 장점이 뭐냐면 한 번 구독을 하잖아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가격에 대해서 사실 신경을 안 쓰게 됩니다. 만약에 구독이 아니라면 살 때마다 어떻게 돼? 다른 브랜드랑 비교할 가능성이 굉장히 커지죠. 어, 이번에는 뭐 이거랑 비교해볼까? 근데 구독을 하게 되면은, 구독을 하게 되면은, 어, 그렇게 매번 비교를 한다, 안 한다? 안 하게 되는 거예요. 왜? 그냥 자연스레 그냥 쓰는 거니까. 구독이 그래서 좋은 겁니다. 여러분들 뒤에 가서도 또 말씀드리겠지만 이 구독을 할 때는 항상 뭐 해야 돼요? 무료 체험 기간을 넣어줘야 돼요. 무료 체험 기간을 넣어줘야 됩니다. 왜? 이 한번 구독을 무료 체험을 하잖아요. 어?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세요. 유튜브 같은 거 보세요. 유튜브, 멜론 이런 것들 다 구독을 할 때 무료 체험 기간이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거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 어? 여러분들을 위해서 있는 것도 아니고요. 전환율을 높이기 위해서 있는 겁니다. 왜? 일단 무료 체험 한번 하잖아요. 그거 끊어내기가 쉽지가 않아요. 왜? 무료 체험 한번 하면 편하잖아요, 일단. 응? 편해서 그거를 다시 해지한다라는 것은 이 편리함을 포기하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오히려 손해로 느껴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료 체험을 여러분들 해주는 것이 전환율을 높이는 데 있어서 훨씬 더 중요하다, 효율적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어, 세 강에 걸쳐서 이렇게 삼 단계 전략들을